에서는 지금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는 곧 변의 길이의 비랑 똑같아. 그래서 여기 A, B, C 있으면 A가 루트 이, 그 다음에 B가 일, C가 루트 삼, 여기다가 K만 다 붙이면 돼. 이렇게 되겠지. 근데 넓이가 팔 루트 이래. 넓이가 팔 루트 이. 그럼 이 중에 누군가의 코사인을 구한 다음에 걔로 사인을 바꿔야 되거든. 자, 그럼 나는 어 여기 누구야? 얘를 코사인 B를 구해가지고 문제를 풀겠어. 어, 코사인 B는 여기 코사인은 어차피 들어갈 때 B로 다 들어가면 되니까 이거 니네 선생님도 이거 B로 넣어서 푸는 게 좋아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 같은데, 이렇게 K 빼고 이게 또 감점 먹을 것 같으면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제곱하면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제곱 이렇게 해서 코사인 B는 이제 K 다 빼고 이 루트 육 하고 삼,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다 약분됐다고 K가. 그러면 삼하고 이 다음에 오, 오에서 빼면 사. 그러면 얘는 루트 육분의 이 나오는데 이거 유리화 루트 육, 루트 육 하면 육분의 이 루트 육인데 삼분의 루트 육 이렇게 되겠네. 코사인 B가. 자, 그러면 여기서 또 삼각형 그려서 여기를 B라고 두고 삼분의 여기 루트 육, 그럼 피타고라스 하면 구 마이너스 육 하니까 삼이네. 여기 루트 삼 이렇게 되는. 그러면 사인 B가 뭐야?
어, 아이고, 삼분의 루트 삼 요렇게 되겠어. 어, 그러면 우리 이거 넓이 여기 사인 B가 삼분의 루트 삼이라고 나왔으니까 이제 이분의 일 하고 여기 여기 루트 삼 케이 곱하기 사인 B 요렇게 한 애의 넓이가 팔 루트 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요거 계산하는데 요거 루트 이 루트 이 먼저 약분하고 그다음에 어, 사인 B가 삼분의 루트 삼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케이케이니까 케이제곱 그다음에 아이고 요렇게 한 애가 팔이다. 요렇게 되겠어? 그러면 어, 이분의 일의 케이제곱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 삼이란 말이야. 삼하고 여기 삼 이렇게 돼서 얘도 일이 되고 팔. 괜찮아? 그럼 뭐야 이제 여기서 케이제곱은 십육 따라서 케이가 사가 되네. 어. 그럼 둘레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케이가 사니까 이제 여기에 변은 사 루트 삼, 여기는 사, 여기는 사 루트 이 이렇게 되어서 어, 사 루트 삼 더하기 사 루트 이 더하기 사 뭐 이런 거 되겠지? 어.